자, 전국 드럼자랑 시청자들한테 한마디.
예?
<laughs> 그 제일 많이 다니는 민선이. 그러니까.
예쁜 민선이 한마디. 돈 좀 썼어요.
야, 전국 드럼자랑 구독자 한마디 해야지.
네, 안녕하세요.
야, 너
전국 드럼 구독자 여러분.
얼마나 안 봤으면 채널 이름도 못해요.
아, 전국 구독자 여러분.
전국 구독자는 뭐야? 한국에서의 마지막 식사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놓으면 계속 형 따라다녀요.
영화배우 누구야, 쟤? 영화배우인데.
잘 다녀올게요. 촬영 중입니다. <laughs>
일단 우리가 오늘 전곡사라는 곳을 갔다가 저녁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전곡사라는 그 옆에 얼마 안 가서 호치민 광장 랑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둘 다 못 봐요. 근데 거기서 옆에 호텔 내에서 차량 호텔 내에서.
네, 아니, 3번. 이걸로 하자. 뭐야? 아, 이거.
아니, 봐봐.
오, 자, 예쁘다. 오케이, 이걸로 찍자.
아니, 세워가지고 밑에서 위로 이렇게 다 나오자, 이렇게.
어떻게? 아, 이렇게? 43분 돼. 어떻게, 이렇게 잘 나온다, 언니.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찰칵.
<laughs> 되게 배경 멋있어요. 이야. 여기 무슨 광장이라 그랬죠? 호치민 광장. 아, 호치민 광장은 셀카봉 또 못 들고 들어온다고 합니다. 거의 뭐 모델과 작가인데? <laughs>
아, 이러니까 군대 때 생각난다. 군대 때.
갑자기 군대를?
그냥 가가 이런 식으로 놀아.
아, 그래? 여기는 호치민 광장이고요. 박제된 호치민이 안에 있다고 합니다. 더 군대 생각나겠는데? 뒤에 사람 가리지 말고.
형 들어가지 말래요.
아, 여기 안 된다고? 오. 나, 여기 사람 다니는 길 아니었어?
네, 들어가지 말라.
아. 근데 너무 들어가고 가도 되게끔 만들어놨다.
그러니까 근데 깨끗하게 되게 깨끗하죠.
여긴 들어갈 수 있는 데인가?
스톱, 스톱, 스톱!
예수님 보세요. 이게 무슨 과일이냐?
망고?
한라봉.
자몽.
들어가면 안 되는 줄 알았어. 와, 비닐로 싸놨어.
진짜 지금 먹지도 못하는 거.
가이드님이 얘기하셨던 게
아.
폭파시켰다가
저게 다 기둥이 보석으로 돼 있었다고? 근데 프랑스가 폭파시키고.
다리 길게 한번 찍어봐. 좀 될라 그런다.
어?
밀착 취재.
베트남을 다니시다 보면 의외로 그 꽃 가게집이 많습니다. 꽃을 파는 가게가 자주 보이게 되는데, 베트남은 여자가 일을 하지만 물론 지금 하노이나 호치민은 도시는 물가가 비싸서 맞벌이 안 하면 살 수가 없습니다. 시골은 아직도 여자가 일하고 남자가 놉니다. 그리고 딱 하나는 지켜줘야 됩니다. 한 달에 한 번은 그 자기 와이프나 애인한테 꼭 꽃 선물해야 됩니다. 이거 꽃 선물 안 하면 그 다음부터 밥 안 해줍니다. 한 달에 한 번 꽃 선물하는 거는 불문율입니다.
아, 그 정도는 하지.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는 게 아니라 꼭 해줘야 됩니다.
나를 먹여 살리는데 해줘야지.
그러니까 한 달 내내 놀아도 좋은데 그날만큼은 지켜달라 이거예요.
그 대신 남자가 노는데. 여자가 일한대잖아.
나 이쪽으로 장가 오라.
좋다. 좋다.
나 이쪽으로 장가 올라.
예, 여기에는 먹거리 같은 것도 좀 있기도 있고, 근데 많이 외지진 않아요. 근데
근데
예,
아, 징글징글하다.
뭐라고 해야 되나요?
진짜 저런데 사고가 안 나.
아, 정말.
A25
근데
어디 쪽으로 나가시려고 그러세요?
어디 멀리 가지 마.
아, 나가는 게 아니라 친구가 여기 사업하는 친구가 있는데
누구 하나 죽어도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laughs>
예.
시간이 되면 한번 보자고 그래가지고 우리 호텔로 올 수도 있어가지고.
아, 예. 차라리
얘는 사고 안 난대요.
이 오토바이를 자세히 보시면 백밀러가 두 개 다 있는 것도 있고 하나도 없는 것도 있고 하나 있는 것도 있어요.
맞아.
자세히 보시면 하나 있는 것도 있고 하나도 없는 것도 있어요.
하나도 없네.
근데 어떤 것도 저촉되지 않습니다. 그냥 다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베트남은 전쟁을 굉장히 오래 한 나라입니다. 1000년 넘게 전쟁을 하다 보니까 요즘엔 뭐 그냥 핵폭탄 하나면 끝나지만 옛날엔 그 칼 들고 싸웠죠. 근데 적이 쳐들어오면 남자들은 용감에 맞서서 싸우다가 전사하거나 뭐 그냥 죽거나 하면 되는데, 전사나 죽는 거나 똑같지만, 근데 여자들은 사로잡히면 그때부터 죽을 때까지 정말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뭔가 복잡한 것 같지만 얘네들은 딱 그 앞에 뒤통수를 보고 가니까 나름대로 물결을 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가 없습니다. 사고 나는 거는 꼭 말짱 애들 있죠. 옆에 삐직 껴드는 이런 애들 사고 나는 거지, 항상 이렇게 보면 다른데 물결을 타고 갑니다. 그래서 백밀러를 안 보니까 상관없는 거예요.
근데 식감이 안남미 같은데 모양도.
아, 좀 들어가죠. 예.
닭 소리 나와서.
나는 한국에서도 이걸로 밥해 먹어요. 안남미.
네.
와, 이거 뭐지?
어.
마평이 일단은 줄래요?
응?
내가 줄까?
어? 네가 줘. 내가 아침에 일단 주지 뭐.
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거는 진짜 제가 잘 모르니까 이거 어떻게 나온 거예요?
완전 모텔이네. 부산 저거 부전동 거기 있는 뒤에 그 옛날 그 한옥 호텔 같다.
너 선풍기가 있어. 너가 선풍기 옆에 여기 너가 여기 자야겠네. 왜 키?
아, 너무 좋은데 한번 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정말 저 옆으로 하나인데 만이야.
아니야? 마음대로
만으로 돼 있는데? 만 써 있는데?
야, 앞으로 이렇게 술 먹으면은 다 못 들어오게 하고 주문 다 해놓고 그냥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맛있다.
아, 닭머리.
정말 있어요.
닭머리가 없어. 없어.
아, 여기 있네.
오.
닭대가리야?
예.
어.
네.
이야.
나 제목이다.
아니, 별로, 별로.
씹어 먹어, 씹어 먹어.
아, 이거 닭머리.
방금 빼놨어?
아니야, 그거 튀긴 거.
안 해도 돼요.
먹을 사람 주는 사람이 필요 없어.
악어 주세요, 악어. 개구리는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입구에.
왜 안 갖다 주는 거야?
야, 마지막.
애들 다 슛!
죽네.
야! 누구야? 손흥민이야, 손흥민. 아, 이거 누구야?
손흥민 아니에요, 손흥민 아니에요.
예, 이재성인가?
아우.
아, 저는 못 가겠어.
1분 동안 그냥 에너자이저로 그냥 가야 한 번 더 가, 씨.
한 번 더 가.
아, 저 골키퍼가 잘 나왔네. 골키퍼 때문에.
4강, 4강. 오늘 뭐 좀 걸었어야 되는데, 씨, 아무것도 안 걸었네.
아, 열심히네.
예!